김희재를 가까이서 처음 보셨죠? 가까이서 보니까 어떠십니까?
멋있어. 나 너무 팬이야.
어머니 딩동댕. 왜냐면 우리 어머님들이 보통 절 보면 반응을 어떻게 하시냐, 이쁘다, 이뻐 이렇게 하시는데 너무 멋있죠? 핸드폰 가지고 오셨어요, 어머니? 저기 우리 이렇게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사진을 한번 찍으려고요. 괜찮죠, 여러분? 자, 어, 이렇게 이렇게. 와, 화면도 엄청 크게 나오네 이거. 자, 여러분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시작! 감사합니다. 어머니, 제가 이걸로 어머니 것도 같이 찍을까 이렇게? 우리가? 잠깐 있어봐. 이거가 이렇게 저를 제 팔을 딱 잡아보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어머니. 건강하세요.